의사 있습니까? 혹시 의료진 계신가요? 그날 비행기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칠십 대 승객 한 분이 갑자기 쓰러지며 의식을 잃었고 가족들은 당황한 얼굴로 주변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승무원으로서 비상 상황에 익숙하다고 생각했지만 이 순간만큼은 저조차 마음속에 긴장감이 밀려왔죠. 그런데요, 몇 초도 지나지 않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 명의 한국 승객이 자발적으로 손을 들고 달려왔어요. 한 분은 심장내과 전문의, 또 한 분은 응급의학 전문의, 그리고 간호사까지. 그들은 마치 한 팀처럼 움직이며 긴박한 응급 상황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노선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라 인간의 따뜻함과 배려심이 만들어낸 기적의 공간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리고 이 경험이 저와 항공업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도 제가 느꼈던 감동을 함께 느끼게 될 겁니다. 잠깐 이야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라 헤이즈입니다. 영국 항공에서 승무원으로 일한 지 십오 년이 넘었어요. 그동안 유럽, 북미, 심지어 중동까지 다양한 노선을 맡아왔지만 한국 노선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죠. 솔직히 말하면 일부 동료들로부터 들었던 얘기 때문에 살짝 꺼려졌던 것도 사실이에요. 한국 승객들은 까다롭다더라. 의사소통이 쉽지 않을 거야. 서비스 요구도 많아서 힘들걸. 이런 말들을 자주 듣다 보니 저도 모르게 선입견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제가 나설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지난주 갑자기 상사가 저를 부르더니 이런 말을 꺼내더군요. 클라라, 이번 주 서울행 노선을 맡아야겠어. 리처드가 건강 문제로 빠지게 됐거든. 잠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서울행이라니. 한국 승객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서는 긴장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지만 결국 프로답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저는 제 첫 한국 노선, 런던에서 서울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비행 당일 아침, 두근거리는 마음을 숨기며 저는 승무원 팀과 함께 탑승 준비를 시작했어요. 런던은 겨울 특유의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기내에서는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늘 그렇듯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번 비행이 시작되기 전까지 마음 한구석이 꽤 무거웠어요. 어서 오세요. 탑승을 시작하며 승객들을 맞이하던 순간 제가 가장 먼저 느낀 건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한국 승객들은 마치 정해진 듯 줄을 질서 정연하게 서서 탑승했어요. 대부분 밝게 웃으며 저희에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더군요. 영어로 hello라고 하는 분도 계셨고 어떤 분은 한국어로 말씀하셨지만 그 미소만큼은 모두 같았어요. 좌석에 앉으면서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거의 모든 승객이 탑승하자마자 안전벨트를 자발적으로 착용하더라고요. 승무원 브리핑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객이 안전벨트를 착용한 걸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우리 팀 동료들과 눈빛을 교환하면서 이거 뭐야? 놀랍지 않아? 라고 속삭였던 기억이 납니다. 비행이 순조롭게 진행되던 중 본격적인 기내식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제 손에는 닭고기 메뉴가 담긴 트레이가 있었고 제 옆에서는 승무원 동료가 음료를 나누어 주고 있었죠. 그런데 한국 승객들은 식사를 받을 때 두 손으로 정중히 받으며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덧붙였어요. 한두 명이 아니라 대부분이요. 그 작은 예의가 얼마나 인상적이었는지 몰라요. 특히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있어요. 기내를 돌아다니며 승객들을 살피고 있는데 한 할머니 승객이 저를 붙잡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승무원님, 고생 많으시네요. 너무 감사해요. 순간 제 눈가가 살짝 뜨거워지는 기분이었어요. 십오 년 동안 여러 노선을 경험하면서 이런 따뜻한 말을 건네받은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그 할머니의 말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있던 선입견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한국 노선에 익숙해질 무렵 저는 또다시 서울행 비행에 배정되었습니다. 이젠 한국 승객들이 오히려 기대될 정도였어요. 이전 비행에서 느꼈던 그들의 배려와 예의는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거든요. 하지만 이번 비행은 제 경력 중 가장 큰 도전을 맞닥뜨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대서양 상공을 지나던 중이었어요. 기내식 서비스가 막 끝나고 승객들이 각자 영화를 보거나 휴식을 취하던 평화로운 시간이었죠. 그때 기장이 조종실에서 급히 연락을 보내왔습니다. 클라라, 강한 난기류가 예상됩니다. 전 승객 착석 준비를 요청해주세요. 평소에도 난기류는 흔한 일이었지만 이번엔 느낌이 달랐어요. 기장의 목소리엔 긴장감이 스며 있었고 곧이어 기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곧바로 안내방송을 통해 모든 승객에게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달라고 요청했죠. 하지만 흔들림은 점점 심해졌고 비행기가 마치 놀이공원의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위아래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승객들 중 일부는 비명을 지르며 호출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어요. 물 좀 주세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라는 외침이 여기저기서 들려왔고 좌석을 벗어나려는 승객도 있었죠. 우리는 모두 제자리에 앉도록 설득하느라 진땀을 뺐습니다. 그런데 한국 승객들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흔들리는 기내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은 채 옆 사람을 진정시키거나 노약자를 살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중 한 중년 남성은 저에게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괜찮으세요? 저희가 도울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리고 난기류가 잦아들 무렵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승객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떨어진 물건들을 정리하고 서로를 살피는 모습이었죠. 심지어 몇몇 분은 제가 확인하지 못한 노약자 좌석까지 직접 확인하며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난기류는 원래 기내가 완전히 안정화되기까지 삼천사십 분이 걸리는 경우가 많지만 이들의 협력 덕분에 우리는 단 십오 분 만에 평소 상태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동료 승무원들과 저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협력과 배려를 목격한 게 처음이라며 서로 놀란 눈빛을 교환했어요. 난기류가 지나간 후 저는 기내를 돌며 다시 한번 승객들을 살폈어요. 그리고 작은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협력 덕분에 우리는 안전하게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 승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고 그 모습에 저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느꼈습니다. 그날 비행이 끝나고 서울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숨을 깊게 내쉬며 여정을 되돌아봤어요. 한때 막연한 선입견과 두려움으로 한국 노선을 기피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 승객들에게서 매번 새로운 감동과 배움을 얻고 있더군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승무원 숙소로 향하는 버스에 앉아 있었을 때 동료 중 한 명이 제게 물었습니다. 클라라, 한국 노선이 이제는 좀 괜찮아졌나 봐요. 표정이 엄청 밝아 보이는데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에요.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배려심 깊고 협력적인 승객들을 만나는 건 흔치 않잖아요. 그 말을 하면서도 난기류 속에서 침착하게 서로를 돌보던 승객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패닉에 빠졌다면 상황은 더 심각해졌을 텐데 그들은 저희 승무원들을 먼저 걱정하며 돕겠다는 태도를 보였죠. 그 이후로도 저는 몇 차례 한국 노선을 배정받았고 갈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꼈어요.
그들의 정중함과 배려심은 비행 내내 기내를 따뜻한 분위기로 채워줬습니다. 때로는 고된 장거리 비행에서 지칠 때도 있지만 고생 많으십니다라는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저를 버티게 해주는 큰 힘이 되었어요. 돌아오는 비행에서 저는 승객 한 분이 주신 작은 편지 한 장을 발견했어요. 승무원님들 덕분에 항상 편안하고 안전하게 비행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 사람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와 따뜻함은 국경도 언어도 뛰어넘는다는 것을. 저는 한국 노선에서 그 사실을 배웠고 이 경험은 제 비행 경력 내내 잊지 못할 귀중한 교훈으로 남을 겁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주변 동료들에게 한국 노선의 진가를 적극적으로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선입견을 가졌던 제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질 정도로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상은 우리의 편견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넓은 곳이라는 것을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저는 또다시 서울행 노선에 배정되었어요. 이제는 한국 승객들을 만난다는 것이 저에게는 일종의 기대와 설렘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비행은 제 비행 경력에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남기게 되었죠. 비행은 평소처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승객들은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저희 승무원들도 간단한 정리를 마치고 잠시 숨을 고르던 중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호출 버튼이 다급하게 울리더니 한 승객이 급히 복도를 뛰어나오며 소리쳤습니다. 누군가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의식을 잃었어요. 저는 바로 달려갔습니다. 상황은 심각했어요. 칠십 대 남성 승객이 좌석에 쓰러져 의식을 잃었고 가족들은 당황한 나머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기내 방송을 통해 의료진이 있으면 도움을 요청해달라는 안내를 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지 몇 초도 지나지 않아 세 명의 한국 승객이 손을 들며 달려왔어요. 한 분은 심장내과 전문의, 다른 한 분은 응급의학 전문의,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숙련된 간호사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고 침착한 반응이었어요. 이들은 신속히 환자를 복도로 옮기고 서로 역할을 나누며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한 명은 가슴 압박을, 한 명은 인공호흡을, 그리고 간호사는 필요한 도구들을 요청하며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그 사이 다른 한국 승객들은 통로를 확보하고 담요와 물을 가져다주며 이들을 도왔습니다. 심지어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아이들을 조용히 달래거나 다른 승객들에게 협조를 요청하는 모습까지 보였죠.
이 모든 일이 마치 사전에 훈련이라도 받은 듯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고 침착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 모습에 저를 포함한 승무원들은 진정한 감동을 느꼈어요. 약 사십 분 동안 긴박한 응급처치가 이어진 끝에 환자는 의식을 되찾았고 안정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의료진들에게 연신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모두가 보여준 협력과 배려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날 비행은 예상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지만 모두가 환자와 가족의 무사함에 안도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이 일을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그 비행이 끝난 후 항공사로부터 환자의 가족으로부터 온 감사 편지가 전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건 승무원들과 승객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순간 보여주신 헌신과 따뜻한 마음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저도 모르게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사실 그날의 상황이 순조롭게 해결된 것은 단지 저희 승무원들의 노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승객들이 서로 도와주고 협력하며 생명을 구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덕분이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그날 이후 항공사에서 새로운 변화가 생겼다는 점이었어요. 응급상황 매뉴얼에 한국어 버전이 추가되었고 한국 승객들이 보여준 협력 방식을 본따 긴급대처 훈련이 업데이트되었죠. 한국 승객들이 만들어낸 선례가 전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제 경력이 이토록 특별한 경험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감사하게 여깁니다. 한국 노선은 제게 단순히 하나의 비행 구간이 아니라 사람의 따뜻함과 진심을 배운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한국 노선을 처음 맡았을 때 느꼈던 막연한 두려움은 이제 감동과 감사로 바뀌었어요. 한국 승객들은 저에게 배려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몸소 보여주었고 그 따뜻함은 저뿐만 아니라 제 동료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저는 국제항공서비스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맡았습니다. 수백 명의 각국 항공사 관계자들이 참석한 이 자리에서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한국 노선에서 겪은 특별한 경험을 공유하기로 했죠. 무대에 서기 전까지 긴장감이 가득했지만 마음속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한국 승객들과 함께한 비행들은 단순한 업무 그 이상이었거든요. 그들은 항공 서비스의 미래에 대한 해답을 보여줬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라 헤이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했던 한국 노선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오월 기내 의료 응급 상황에서 일어난 일을 청중들에게 들려주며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 칠십 대 승객이 심장마비로 의식을 잃었습니다. 긴박한 상황에서 저희 승무원들은 방송을 통해 의료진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초 만에 세 분의 한국 승객들이 나서셨습니다. 한 분은 심장내과 전문의, 한 분은 응급의학 전문의, 또 다른 분은 간호사였습니다. 청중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들리더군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분들은 마치 훈련받은 팀처럼 움직였습니다. 한 분은 가슴 압박을, 다른 분은 인공호흡을, 간호사는 필요한 도구를 챙기며 저희 승무원들을 지휘했습니다. 놀라웠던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한국 승객들은 자발적으로 통로를 확보하고 담요와 물을 제공하며 의료진을 도왔습니다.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아이들을 조용히 달래는 분도 계셨죠. 그 순간의 모습을 떠올리며 저는 목소리를 살짝 낮췄습니다. 그날 환자는 약 사십 분 만에 의식을 회복했고 안정된 상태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본 것은 단순히 생명을 구하는 의료진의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기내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흥미로운 통계를 발표했어요. 한국 승객들의 협력은 그날뿐 아니라 매 비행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위기 대처 속도를 분석해 본 결과 한국 승객들이 협력한 비행에서는 긴급 상황 안정화 시간이 다른 노선 대비 평균 육십팔 퍼센트 더 빨랐습니다. 또한 자발적 협조율이 놀랍습니다. 한국 승객들은 요청하지 않아도 스스로 나서서 기내 질서를 유지하고 서로 돕는 경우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 노선에서는 의료진 승객이 탑승할 확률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탑승자가 아니라 기내에서 생명을 구하는 히어로가 되곤 합니다. 저의 발표가 끝난 뒤 청중들 사이에서 박수와 환호가 터져 나왔습니다. 한 항공사 대표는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의 이야기는 항공 서비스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우리 항공사도 한국의 공동체 문화를 본받아 새로운 매뉴얼을 도입하고 싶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영국 항공을 포함해 여러 항공사들이 한국식 대처 방식을 참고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영국 항공 신입 승무원 교육과정에는 한국 공동체 문화 이해라는 과목이 추가되었죠. 서울행 비행이 저에게 준 선물은 단지 좋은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제가 승무원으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더 성장할 수 있게 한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일 년간 경험한 한국 노선은 단순히 비행의 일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새로운 희망이자 영감이 되어주었습니다. 한국 승객들과 함께 비행을 하며 저는 매 순간 그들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단지 예의 바르고 배려 깊은 승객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기내를 따뜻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존재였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승객들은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항공 서비스의 새로운 파트너라고 할 수 있었죠. 난기류 속에서 서로를 진정시키며 승무원을 걱정하던 모습, 응급 상황에서 의료진과 승객들이 완벽한 팀워크를 발휘하던 순간, 심지어 긴 비행 속에서도 작은 말 한마디로 승무원들의 피로를 녹여주던 그 따뜻함까지 그들의 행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친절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배려와 질서, 협력의 조화가 만들어낸 하나의 문화였습니다. 이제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한국 노선은 저에게 단지 업무적으로 중요한 경험이 아니라 제가 꿈꾸는 항공 서비스의 미래를 보여준 소중한 시간들이었음을요. 영국 항공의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수많은 노선을 경험해봤지만 한국 노선은 저에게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새로운 희망으로 기록하고 앞으로도 계속 전파할 것을 다짐합니다. 세계 각국의 항공사들이 한국 승객들이 보여준 협력과 배려를 모범으로 삼아 항공 서비스가 단순히 고객 만족을 넘어 인간적인 가치를 중심에 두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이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국에서 느꼈던 특별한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따뜻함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비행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작은 도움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